그 다음에 ESS 설비예요. 이거는 뭐 다 잘 알 거고, 그죠? 설비가 어떻게 되는 건지 알 거고, 그죠? KC. ESS 설비하고 UPS 설비하고 어떻게 달라요? ESS 설비하고 UPS 설비하고. 둘 다 에너지 저장하는 거잖아요. ES 설비는 어떻게 해요? 심야에 에너지를 저장했다가 낮에 방전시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매일 충방전을 반복하는 거잖아요. 그죠? UPS 설비는
충전돼 있다가
그렇죠. 정전돼 있다가 한꺼번에 방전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정전시. 그죠? 그러면 뭐가 달라야 되는 거예요? 배터리에 방전율이 달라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서서히 충전했다가 서서히 방전하면 돼요. 그걸 뭐라고 해요? 방전율을. C-rate라고 해요. C-rate. 그죠? 그러면 이거는 C-rate가 적어도 되는 거고, 이거는 C-rate가 아주 커야 되는 거죠. 한꺼번에 방전 확 시켜야 되니까. 그죠? 그리고 ES 설비 중에 우리 배터리 쓰는 게 대부분 뭐 써요?
리튬이요, 나스왕, 나스왕, NAS,
또 뭐 써요? 그런 건 안 쓰고. 뭐 써요?
리케수,
리튬? 또 뭐 써요? 우리 쓰는 납축전지 써요. 이것도 써요. 쓰는데 요즘은 데이터 센터에서 이거는 거의 잘 안 쓰고, 그죠? 납축전지로 하면 건물 한 층이 다 배터리 들어가야 돼요. 한 층이 다. 그래서 어디가 돼 있냐면 여기 KT 다니신 분 있는지 모르겠는데 KT 용산이 이걸로 돼 있어요. 데이터 센터. 그 다음에 이거하고 이거 크게 다른 점이 뭐예요? 이거하고 이거 다른 점. 우리 배터리에서 무슨 현상이 있어요? 시험 문제 잘 나오잖아요. 열폭주.
이거는 뭐가 나오냐면 산소가 나와요. 이거는 가 아니에요. 그럼 뭐가 안전해요?
폴리머가 아니야.
그렇죠. 이게 안전하죠. 그래서 이걸 만드는 회사가 어디예요? 리튬이온 배터리 주로 하는 데가. 우리나라에서 주로 하잖아요. 그죠? LG 엔솔. 그죠? 그러면 SK 온. 그 다음에 삼성
SDI.
SDS인가요? 예, 예.
SDI.
여기가 다 이 타입이에요. 이거는, 여기는. 그쵸? 화해했어요. 그래서 요즘 이걸로 많이 사용해요. 이걸로 했다가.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리고 리튬이온 배터리 그 발전 원리가 어떻게 돼요? 양극이 있고 음극이 있잖아요. 양극을 뭐 사용해요? 리튬은 배터리, 리튬을 사용하는 거고, 음극은 그렇죠, 탄소.
흑연.
이걸 뭘 이용하는 거예요? 자연 전이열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자연 전이열이 가장 낮아요. 이게 가장 높고. 그러니까 전압차가 크겠죠. 그죠? 그걸 이용하는 거예요. 그런 것 좀 아셔야 될 것 같고.